어, 오늘은 라오스 두 번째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. 라오스의 역사, 인구 등은 뭐 가이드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자료에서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크게 언급하지 않겠습니다. 어, 라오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되게 온순하고 친절합니다. 그리고 행복지수도 꽤 높은 편이거든요. 최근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라오스 엠지 세대들은 약간 변하긴 했지만 전반적인 국민성은 다 비슷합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오늘은 버스를 타고 한 1시간 되는 거리를 가봤는데, 야, 참 연착이 삼, 사십 분 되어도 그 누구 하나 불평하지 않더라고요.
어, 저는 지금 어, 라오스 현지인들이 타는 버스, 소형 버스죠. 어, 한 십육 인승, 십육 인승 정도 되는 버스를 타고 라오스 최대 전통시장, 어, 동마카이 시장에 갈 거예요. 동마카이 시장은 어, 재래시장 중에서 가장 큰 시장으로, 큰일 났다. 지금 옆에 할머니 오는데 비켜줘야 되나? 할머니 오시는데 비켜줘야 되나 내가? 아, 아무튼 저 뒤 자리 있는데 할매. 어, 아무튼 저기 옆에 아가씨도 있고 현지인들도 많아요. <laughs> 동마카이 사람들이 <laughs> 다 좋아하는데 초등학생도 있어서. 자, <laughs> 어, 이곳은 동남아는 화장실 갈 때 무조건 돈을 줘야 돼요. 어, 예를 들어서 삼천 깁 보면 이날 다니는 깁인데 삼천 깁, 어, 한 이백 원, 삼백 원 정도인데 화장실마다 이제 위생은 별로 안 좋아요. 그런데 이제 화장실 앞에는 항상 보면 사람이 있거든요. 여기 지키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. 좀 다 좀 기가 세 보이는 사람들, 좀 덩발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데, 여기 지금 이게 홍금보 같이 보이는 사람 있죠. 저기 가면 이제 삼만 이렇게 돈을 주고 들어가야 돼요. 나도, 나도 지금 들어갈 건데, 어, 저 우리 편집장이 더 하기 때문에 나도 들어갈 거예요. 삼만 깁, 아, 삼천 깁, 삼천 깁을 주면 화장실 들어갈 수 있어요. 어, 자, 들어가 볼게요. 헤이, 미미. 이렇게 들어가요.
삼만 깁.
삼만 깁?
예.
오케이, 삼만 깁. 예! 예! 지금 아까 그 탄 버스가 없어서 이제 우리 <laughs> 이제 일 톤 차보다 더 작은 트럭을 타고 가요, 지금. 아유, 이렇게 편집장 저 뒤에서 이렇게.
십여 년간 라오스를 다녀봤지만 어, 라오스인들이 거리에서 싸우거나 목소리를 높이는 것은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. 무개념 운전으로 사고가 날 뻔해도 클렉션조차도 잘 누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감정이 격해지고 싸움 직전까지 가도 상대방을 이제 노려보는 선에서 끝내지, 그 선을 넘어서는 순간 이제 또 크게 또 일이 벌어지는 경우는 있지만 웬만하면 자 크게 일을 벌이지 않습니다.
그리고 이 나라는 미안하다는 말을 잘 하지 않습니다. 이게 관습 비슷하게 돼 있는데요. 약속을 해도 삼십 분 이상 늦어도 미안하다는 말을 잘 안 하더라고요. 우리나라 같으면 난리 날 건데, 그리고 또 이제 상대방 기분이 정말 안 좋거나 자기 때문에 이제 좀 화가 나 있을 때는 미안하다는 말 대신에 씩 웃어주고 치우는 그런 좀 그게 있더라고요. 씩 웃어, 멋쩍게 씩 웃어주는 게 이제 사과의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불교 국가는 호의를 잘 받아들입니다. 이제 전생에서 이제 불교는 전생에서 이제 당신이 나에게 전생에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이 생에서 이렇게 당신이 나에게 베풀어 준다. 이걸 고맙게 생각해야 된다. 이런 문화 조금 깔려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문화는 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수도인 비엔티엔에는 지방에서 온 이들이 많은데요. 칠십 년대 우리나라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라오스를 제대로 알고 있어야지 라오스를 한층 더 잘 즐길 수 있습니다.